알겠습니다. 그 다음 그 팀버 아스날 얘기 나온 김에 팀버도 던질 또 얼마예요?
아, 팀버. <laughs> 사- 거의 사천만 유로?
아, 어, 그럼 한 육백, 칠백억이네?
네.
오, 별로 안 비싸네요?
뭐 라이스 보다가 보면 엄청 싼 거지.
어, 그러니까.
음. 사천만 유로 팀버 거의 팀버도 here we go 떴으니까 here we go 떴으니까 원- 오는 거죠.
예.
그래서 아스날이 이제 하베츠, 라이스, 팀버 세 명 영입했습니다.
아, 팀버 근데 중앙 수비수에 아니면 풀백이에요?
팀버가 우측 센터백, 쓰리백 쓸 때 우측 센터백도 되고 그리고 우측 풀백도 되고.
아, 어, 근데 그 아약스에서 포백 아니었어요? 쓰리백이에요?
아약스, 그러니까 아약스에서 뭐 그 뭐지? 아약스에서 우측에서도 뛰고 포백에서 중앙 거기 수비 센터백으로도 뛸 수 있고 그러니까 우측면에 있는 그 수비 포지션 다 할 수 있는 그런 선수라고 하더라고요.
음, 그거 왔다 갔다 하는구나. 아,
음,
센터백을 더 많이 나왔다 하더라고요.
음, 음, 맞아요, 맞아요.
경기 수를 보면. 풀백보다는.
그런 것 같아요.
어, 어, 아스날에서는 어, 어떤 위치라고 보세요? 둘 다 병행하면서.
아스날이 그 아스날이 또 맨시티 따라하는 거예요 지금. 수 쓰리백을 쓸 거예요 공격 쓸 때.
아, 아, 쓰고 있어요? 아, 쓰려고 한다, 이번에. 이제.
그 이번에도 썼고 어 쓰리백 왜냐면은 진첸코가 안으로 들어오니까 그 뒤에 세 명, 예, 세 명 썼잖아요.
썼어요? 쓰리백도. 아, 들어오고 벤 화이트가 내려오고, 아, 아,
그걸 쓰는데 또 썼어서 똑같이 계속 쓰는데 이제 벤 화이트가 이 살리바가 중앙 중간에 부상으로 나갔잖아요.
음,
그럼 그때 이제 벤 화이트를 중앙으로 돌리고 우측에 토미야스를 썼어야 되는데 토미야스도 계속 부상이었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벤 화이트 오른쪽에 쓰고 중앙에 홀딩을 쓴 거예요.
아, 토마스 부상이고, 어, 아, 아, 그러니까 나갈, 후반에 망했잖아.
그래서 망했잖아. 어, 후 망했잖아요.
아,
그걸 이제 보완하고자 살리바가 이제 나가리 된다 쳐도 화이트를 중앙에 쓰고 그 자리에 팀을 오른쪽 쓰고 그렇게 쓸 것 같아요.
음, 팀버 오른쪽 하고, 아, 좋네요, 좋네요.
제가 봤을 때는.
음,
음, 그래서 그게 한 가지가 되고 그리고 얘를 보니까 우측면에 진첸코라 하더라고. 인버티드로 쓸 수가 있대.
아, 진체코처럼.
진첸코처럼 어, 안으로 들어와서.
원래 육 번 역할도 가끔 뛰었던 선수라서,
그니까 그래서 뭐 화이트 대신 나와서 아예 그냥 우측에서 뛰다가 진첸코처럼 중앙으로 들어와서 이제 여기서 중앙에서 빌드업 해줄 수 있고 그렇게 할 수 있는 어떤 또 다재다능한 어떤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서 그런 식으로 쓰려고 영입을 한 것 같아요.
음, 키가 좀 작잖아요. 그, 근데 그, 제가 본 건 아니지만은, 소식을 보니까, 리산드로랑 짝이었대. 그때는 오히려 걔가 위에 가고, 리산드로 밑에 가고, 그죠? 엄청 공격적인 스타일이라고 하더라고.
음, 아, 맞아요. 얘가 앞으로 공을 끌고 나가는 그게 그 네덜란드 리그에서 거의 최고였다고 하더라고.
음, 리산, 음,
드리블 해가서 나가는 앞으로. 전진성도 가지고 있고, 어,
아, 리산드로가 후방을 책임질 정도면 팀버는 최소 리산드로만큼의 그러한 돌진 능력과 그런 게 있다는 거잖아요, 후방에서.
그렇겠죠.
그렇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진첸코와 어, 팀버를 쓰는데 진첸코의 백업으로는 토미야스를 생각을 하고 있는 것 같고, 우측면에 이제 팀버가 화이트 백업, 그리고 중앙에는 이제 키비오르, 마갈량이스, 살리바, 그리고 유사시, 벤 화이트 그렇게 쓰는데, 제가 봤을 때 티어니를 팔 게 아니고 팀버가 어차피 있다면 팀버를 인버티드로 쓰고, 만약에 진첸코가 부상일 경우 팀버를 인버티드로 쓰고 티어니가 좌측에서 그냥 수직 그 아래 위로 움직여줘도 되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거든요.
팀버. 아, 벤 화이트. 음,
화이트가 그렇게 했던 것처럼. 근데 아닌 것 같아요.
토미야스를 더 선호하는 것 같아요. 왜냐면은 토미야스도 센터백도 할 수 있잖아요.
그런 것 같아요.
그래서 좌우도 다 되니까 말 그대로 지금 이렇게 하면 결국에 비대칭밖에 안 되잖아요.
그 좌우도 다 되니까 토미야스는. 음. 음.
예를 들어 팀버 있으면 여기는 무조건 수직밖에 안 되고, 근데 토미야스 팀버 하면 다 되잖아.
음, 음. 다 되지. 되죠.
이렇게도 되고 이렇게도 되고 뭐 다 되잖아요. 그러한 거를 맨시티가 지금 한 단계 더 발전됐던 게 이렇게 할 수 있게 돼서 센터백들을 풀백에 세웠거든요.
음.
예전에 칸셀루 있을 때는 칸셀루만 인버트도 하면 또 위에, 위에는 또 수직으로만 가고 막 이래서 한 번 여차저차 칸셀루 의존되고 칸셀루 뭐 나가리 되는 잘 안 됐을 때 이렇게 한 걸 봐서는 아르테타도 이제 펩 바락이니까 아 우리도 이렇게 가야겠다.
음. 해보자.
토미야스, 팀버, 뭐 화이트 세워서 우리도 이렇게 파이브백처럼 한번 가보자.
음.
가면도 해보자. 그런 생각하지 않을까.
음.
그러면은 이제 반쪽짜리라고 하긴 그렇지만 수직밖에 안 되는 티어니는 좀 애매할 수 있죠.
그러네요. 어찌됐건 그냥 뒤에서도 공을 잘 차는 애들 위주로 그냥 쓰는 것 같습니다.
그쵸, 그쵸.
그래서 팀버가 왔는데 뭐 완전 환영이죠. 아스날 팬 입장에서.
가격도 싸고.
음. 유틸리티가 확실히 있으니까
아, 아스날도 영입 진짜 알짜배기만 했네요.
프리시즌 시작하기 전에 다 거의 다 뭐 할만한 애들은, 중요한 애들은 다 했다.
아. 오, 아스날, 뉴캐슬 지금 매경물, 리버풀, 첼시는 워낙 저번에 영입을 많이 했으니까 이제 내보내 되게 잘 내보냈죠.
음. 많이 했으니까 정리를 많이 하고 있죠.
토트넘도 지금 잘했죠.
데려갔죠, 잘.
와, 음, 참.
맨시티가 근데
맨시티 맨유가 조용해요 지금. 맨시티 맨유가.
맨유는 뭐 사정이 있으니까 그렇고.
그렇죠. 맨시티도 뭐 지금 없죠. 그 그바르디올이랑 코바치치.
그바르디올,
코바치치는 옵션했고 그바르디올에만 거의 올인하는 것 같아요.
음, 맞아요. 코바치치 왔고.
느낌상 워낙 비싸니까 그바르디올.
그바르디올 와도 돼. 그바르디올만 와도 돼.
예, 와도 뭐 비싸니까.